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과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한 만큼 보이고 또 사랑한 만큼 알아지고 깨달아지면서 또 아버지가 우리 앞에 더 가까이 친밀하게 와 계심을 여러분들이 느끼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아내면서 아까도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우리는 잠시 이 세상에 있고 우리는 금방 하나님 부르시면 또 올려져야 하는 그러한 존재임을 깨달아서 이 땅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버지가 성경을 통해 일일이 우리에게 다 가르치고 계시니까 우리는 그거대로 그 뜻대로 우리가 합하게 모든 것을 믿음으로 행하고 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의 70년에서 그들이 해방되어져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다시 그 백성들을 성전 삼아 주셔서 또 그들을 통해서 아버지가 예배를 받으시고자 하는 거룩한 말씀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영적인 모든 기적의 것들은 다 경험한 자들이고 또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시는 수없이 많은 것들은 그들의 입술로 통하여서 아직도 그 증인의 삶을 살기에도 부족할 것이 없는 인생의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고백했냐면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는 백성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도 이 말씀과 같이 지금도 우리 눈이 있어도 하나님의 것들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을 우리가 듣지 못하고 마음의 심령에서는 우리가 아버지의 이 거룩한 뜻을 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거룩한 사랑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면 결국은 우리도 이와 같이 세상에 종노릇 해야 되고 그 세상 안에서 결국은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줬죠. 그러니 우리가 망하기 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동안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도 하나님은 3차에 거쳐서 그들에게 계속 경고를 하시고 그들에게 돌아올 수 있는 모든 시간과 기회를 허락하시고 또 그들에게 말씀이 들려지지 않아서 그들이 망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들려지는데도 아까 말하는 것처럼 깨달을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들으려고조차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을 때, 이제는 포로의 삶으로 있었을 때 그들이 생각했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아버지의 집, 아버지의 것들을 그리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모든 것을 다 잃고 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려고 하면 그때는 용기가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때에는 그만큼 더 소망과 낭만 가운데 있는 이들이 더 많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70년 동안의 포로의 삶이었다면 소망이 없어요. 그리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과연 우리 가운데 일을 하실까? 이런 것에 대한 기대조차도 그들에게는 없었지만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하나님 그 말씀 앞에 그들은 위로를 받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70년이 딱 되었을 때에는 기적과 같이 이방 나라 고레스 왕을 통하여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무엇이냐면 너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바벨론의 포로 가운데 우리가 해방시켜 주셔서 이미 그들을 하나님의 그 성전 가운데 짓게 할 수 있는 모든 자리 가운데 그들을 인도하셨고, 두 번째는 뭐냐면 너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홍해를 건너서 광야의 길을 인도하셨던 그 거룩한 것들을 너희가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많은 기적들이 너희의 삶 가운데 이루어졌고 많은 일들이 너희에게 이루어졌는데 이제는 그것보다 더한 일들이 너희 가운데 이루어질 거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사건이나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온 사건보다 더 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근데 그 더 큰 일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이 땅의 모든 만물 또 하나님 모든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는 모든 자리에 임할 수 있는 축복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에서 가장 복된 소식이 무엇이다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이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가 있다라는 그 자체가 우리의 인생에는 가장 축복이요, 가장 은혜요, 가장 힘이요, 그 다음에 그것이 진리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고백을 하죠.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 지금보다 더 네가 살아왔을 때보다 더 많은 일들이 너희 가운데 크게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예전에 이루어진 일만 생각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앞에서 온전히 믿음 생활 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떻게 그들이 이렇게 큰 일을 행하고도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그러한 사건을 보고도 어떻게 그들이 무너졌을까? 어떻게 넘어졌을까? 또 그들은 자신의 인간의 모습들이 그 속에서 드러났을까? 우리는 이런 것을 생각하고 그들의 죄성을 말하잖아요. 근데 아버지는 뭐라고 하냐면 그것보다 더 큰 일, 오늘 여기에서 말한 건 옛날 일들을 너희는 이제 기억조차도 못하게 할 것이다라는 것. 그만큼 우리의 삶에는 우리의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의 현재가 중요해요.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 나를 통하여서 어떻게 새 일을 행하실지가 우리 가운데는 가장 기대가 되고 가장 우리가 그것을 꿈꾸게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과거를 붙잡고 살면 얼마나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다 하지만 사실은 절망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믿음 안에서 승리하면서 가는 그러한 시간보다도 그냥 막연하게 막 살아온 인생을 우리가 돌아보게 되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데 지난해 하나님이 베풀었던 그 모든 기적의 역사보다 더 큰 일, 더 크고 비밀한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을 너희 가운데 허락하실 거라라는 것. 그러니 이와 같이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래요. 이제는 오늘부터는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이 뭐냐, 과거에 지나온 모든 것들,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 가운데 역사하셨던지 그것보다 더 큰 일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것이니까 여러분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래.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지금 여러분 속에는 무엇이 생각이 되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내가 꿈을 꾸고 있어야, 하나님 어떠한 기대를 가지고 있어야 사실은 이러한 것도 우리의 마음의 소원으로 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의 안에 기대가 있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셔야, 말씀을 주셔야 사람들은 어때? 그 말씀이 믿어질 때 기대를 하잖아요. 그러니 이제부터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통해 행하실 하나님의 일들을 한번 눈으로 그려볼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니 이와 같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하나님이 옛것만 버려버리라고 말을 한 게 아니라 옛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라고만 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그러한 이유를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라는, 그게 뭐다? 새 일이라는 거예요. 너를 통해서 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창조 전에, 세상의 모든 게 창세 전에 하나님은 이미 계획하셨대. 우리가 그 말을 듣고 얼마나 놀랬냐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는데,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도 못하는데 하나님 이미 창세 전에 나를 지으셨고 나를 만드셨고 나의 이름을 부르셨고 나를 하나님의 영적의 사명자로 세우셨고 하나님이 그 일들을 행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대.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심 받은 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허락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막연하게 세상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영적 사명을 받고 이 땅에 내려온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땅에 내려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그 삶 동안에는 우리는 무슨 일을 해야 하냐를 사명받는 자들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지만 우리의 모습을 보면 사명의 그런 모습보다는 뭐가 더 많아요? 우리가 세상에서 내 육체 하나를 우리가 버텨내려고 아둥바둥 살아내는 우리의 모습만 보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말씀을 생각하면, 아, 우리가 사명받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은 자, 하나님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일을 마쳐야 우리는 그 본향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자들이지라는 그러한 영적인 의미와 그러한 뜻을 가지고 살아낸다면 우리의 삶 자체가 질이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어제의 말씀도 그거잖아요. 내어주라라고. 이제는 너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고. 이 말을 할 정도로 우리는 뭐냐, 이미 나의 자아의, 나의 자신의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나 중심적으로 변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기 중심이 아니라 내어줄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돼. 아버지는 우리에게도 이 말씀하셨죠. 겨자씨만한 믿음 하나만 있어도 아버지께서 그것이 나무가 되고 꽃이 피고 결국 열매를 맺고 큰 나무가 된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너에게 깃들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한 사람이 천을 낳고 만을 낳는 역사가, 우리 한 사람이 어떻게 천을 만들어요? 한 사람이 어떻게 만을 만들어요? 근데 하나님의 나무가 되어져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깃들어 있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되어져 있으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모아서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뭐만 하면 되냐면 아버지를 바로 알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온전히 우리의 삶이 무엇인지를 바로 깨닫고 가면 하나님이 말하잖아요. 지나간 것들은 다 지나간 것으로 멈춰버리게 하고 이제는 뭐 하라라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너희 앞에 펼쳐져 있는 거룩한 새길 앞에 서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딱 서게 하고 우리가 지나간 것들을 딱 멈춰버리게 하면서 앞으로만 가게 하신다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이제 잘 살아야겠다. 우리가 새해를 딱 맞이할 때 우리의 각오가 뭐예요? 하나님, 올해는 지난해보다 더 나은 해가 되기를 원해. 올해는 더 축복된 해가 되기를 원한다라는 마음가짐이 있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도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보라라는 거예요. 이제는 지나간 것보다 훨씬 더 큰 일들을 나는 너희 가운데 행할 것인데 그 일을 행하기 위해서 너희가 가장 알아야 하는 게 뭐냐면 너희 하나님 앞에 주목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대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의 생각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이끄심에 따라서 순종하고 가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는 나타낼 것이래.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내신대. 우리는 하나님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아버지가 늘 내가 뭔가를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나의 어려움과 이런 것들을 기도로 호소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시는지 우리는 아무것도 깨닫거나 그것을 감지하거나 그것을 느끼면서 살지 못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육의 삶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영의 삶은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세요. 귀찮을 정도로 말씀하시고 귀찮을 정도로 만지기를 원하시고 귀찮을 정도로 느끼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인격의 하나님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소유하고 싶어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이와 같이 새 일을 행하고자 하실 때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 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너에게 이렇게 이렇게 이러한 일들을 행할 것이다라는 음성을 듣기를 하기를 원해. 그러나 아까 우리가 서론에 말한 것처럼 내 백성이, 하나님 분명히 말했어요. 이거는 이방인들이 그러는 게 아니라 내 백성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한대, 귀가 있어도 듣지를 못한대, 마음이 있어도 깨닫지를 못한대. 하나님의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이 그 많은 기적과 이적을 봤어요. 그 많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이제 그들이 해야 할 것이 뭐냐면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근데 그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 속해서 그들이 세상 가운데 같이 멸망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그것을 봤을 때 얼마나 탄식하고 탄복하겠냐라. 그러니 나는 이대로 내 계획을 끝낼 생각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아버지는 지나간 것은 끝났고 이제 내가 다시 할 건데 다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이제 너희 가운데 뭐 할 것이 그것을 보여줄 거래. 여기서 나타낸다라는 말이 뭐냐면 영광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네가 믿고 가는 길목길목마다 날마다 아버지가 네 눈앞에 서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날마다 우리 앞에 그 영광과 은혜의 것들을 보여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보면 얼마나 은혜인지 몰라요. 이것이 얼마나 우리의 찬송이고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이것이 우리의 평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은 세상적으로 보았을 때, 현실적으로 육적으로 보았을 때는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대. 근데 하나님 이거 말을 영적인 의미가 뭐냐? 우리가 사막이고 우리가 광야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가시엉겅퀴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인간의 속 안에는 사막화되어져서 땅이 옥토가 되어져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씨가 뿌려져서 심겨져서 겨자씨가 돼서 아까 그러한 역사를 만들어낼 텐데, 우리가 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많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소리를 들어도 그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 마음이 황폐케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 마음의 심령의 자체가 뭐냐면 사막이고 모래고 광야라는 거예요. 그 안에서는 아무것도 날 수가 없어. 근데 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가시엉겅퀴야. 그리고 뱀과 전갈이야. 그 속 안에 독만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 지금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을 한번 봐봐요. 나의 중심적인 나를 한번 돌아보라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품고 그들을 이끌면서 그들과 함께 내 것을 내어주면서 나누면서 갈 수 있는 마음들이 우리 속에 있나 한번 들여다봐봐요. 우리 안에는 그게 없어요. 도리어 뭐예요? 지키려고 하고 나만 살려고 하고 그 안에서 누군가가 나를 해하려고 한다면 그것에 의해서 우리는 앞에 몸만 방패를 치고 살아내는 것이 바로 우리라는, 이러한 인생은 결국은 망해요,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그 벽을 허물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허물고 너의 자신 그 자체를 세상에 내어주려고 준비를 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야 하면 세상에 아무것도 두려운 것이 없대. 염려할 것도 없대. 담대하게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죠. 반드시 광야의 길을 내신대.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광야를 인도하셨잖아요. 애굽에 430년 동안 종살이를 했을 때 하나님 홍해를 건너게 하셔서 홍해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어떻다라는 거예요. 홍해라는 바다는 이미 사망이에요. 인간이 그것을 뛰어넘을 수 없어. 육으로는 건널 수도 그 안에서 뭔가를 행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길을 내버렸어. 하나님 바다의 길을 내시는데 사막의 길을 못 내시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어떠한 곳에도 길을 못 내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못하실 일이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광야의 길을, 길이라는 그 자체는 네가 가는 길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네가 광야에서 길을 낼 수 있느냐 하나님 우리에게 묻는다면 불가능해요, 아버지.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내가 새 일을 행하는데 내가 네 앞에 나타낼 것이다라는 이 말이 뭐냐면 너희의 하나님께서 이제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마음에 길을 내신대. 무슨 길을 내시는? 시온의 길을 내신대. 하나님의 천국까지 이어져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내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주의 말씀에 힘을 얻고 가는 자들이 복이 있대. 왜냐하면 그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까지 모든 것들이 다 이어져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말한 것처럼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시겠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이 강이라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생명수예요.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을 허락하셨대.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퍼주고 퍼줘도 그 안에서는 그 말씀이 넘쳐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메마르잖아요. 곤고하잖아요. 피폐하잖아요. 우리는 어때요? 황폐해져 버렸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말씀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알아야 내가 어떤 존재인지, 이 말씀이 깨달아져야 내가 이런 사람인지를 알아야 내가 이러면서 나가서 누군가에게 뭔가를 전하려고 할 텐데 말씀이 들려지지도 않고 믿어지지도 않고, 아까 말하잖아요. 눈으로 보아도 귀로 들어도 아무것도 그냥 깨닫거나 그것을 알거나 그것에 의해서 살고자 하는 의미가 자체가 우리에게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겠냐라는 거예요. 이러한 역사는 어느 사람에게 일어난다? 이 말씀이 오늘 들려진 자, 이 말씀이 믿어진 자, 이 말씀을 붙잡고 살기를 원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우리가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하나님이 뭐예요? 만물의 영장으로 내가 너를 세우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주님이 말하잖아요. 피조물들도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가지고 나에게로 오기를 원한다라는 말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는 만물의 영장으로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영적 권세를 이미 우리에게 심히 만들어질 때부터 부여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세상에 나와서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 세계들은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뭔가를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통하여서 자신들에게 그 복음의 영적인 것에 대해서 선포되어지기를 원해요. 우리가 보면 복음이 있는 땅은 모든 산과 들이 다 천국이에요. 꽃들이 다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천국인 것은 모든 것들이 피폐하거나 욕심이나 욕망이나 이러한 탐욕적인 것들이 없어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에 있는 만물에 오늘 말하고 있는 짐승이나 세상에 있는 만물들이 얼마나 그것에 대해서 즐거워하겠냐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봐봐요. 황폐하고 피폐해지고 탐욕과 탐심이 가득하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모든 자연 세계가 다 파괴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콘크리트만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인간은 그것으로 인해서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니 인간은 자기의 사망의 길을 자기 스스로가 개척하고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너희가 세상 안에서 마음껏 에덴과 같이 그것의 해함도 상함도 없이 그것의 풍성함을 가지고 누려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와 같은 축복의 말씀들이 뭐냐면 너희가 성령 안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고 그 성령이 너희 가운데 어떻게 행하실 일들을 바라보면서 살아내다 보면 너희 안에 그 성령이 이 세상의 모든 피조세계의 것들을 회복시킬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도리어 짐승들이 우리를 존경한대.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이거는 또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저것이 나를 존경하고 있는지, 제 나무들이 저 새들이 저러한 푸른 초목들이 나에 대해서 어떤 신경을 쓰고 있는지 여러분 인정이 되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인정해야 돼요. 이제부터는 초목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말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돼. 우리는 새들과 공중에 나는 새들과 이런 모든 짐승에까지도 소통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죄가 없는 세상에, 이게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담도 그랬잖아요. 에덴에 있을 때 해함도 상함도 죄가 없는 하나님이 온전히 다스릴 세계 안에 있을 때에는 그렇게 험악한 짐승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다 아담 앞에 다 와서 아담이 뭐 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것들에게 다 그 이름을 지어줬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뭐냐면 주인이다라는 거예요. 너는 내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묵상하다 보면 이러한 인생과 이러한 삶에 의해서 우리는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 아버지가 우리에게 다시 회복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형상의 은혜의 축복을 다시 우리는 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와 같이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 백성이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그래요. 하나님이 이 백성은 누구를 위해 지었대? 나를 위해서. 그래서 항상 아버지는 그랬잖아요. 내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이유가 뭐예요? 죽어있는 자를 다시 살게 하시는 이유가 뭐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대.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누구에게 있다? 우리 각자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내는 모든 삶 안에는 아까 말했잖아요. 하나님이 나타내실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믿지 못함으로 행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이 나타내실 일들이 없어요. 그러니 소망이 없고 절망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제 말하잖아요. 내가 백성은 나를 위하여서 내가 지어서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내 앞에서 그 영광을 드러내시면서 이제는 우리는 뭐만 바라보고 사냐면 기적을 노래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인생에 육으로 사는 삶은 기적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육으로 사는 삶의 은혜가 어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이 나타내시고 하나님이 천국을 우리 가운데 다시 회복하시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살아내는 모든 것들이 다 뭐냐면 찬송만 하고 가는 거야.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하셨어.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이렇게 나를 통해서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찬송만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에게 찬송이 없잖아요. 여러분 안에 은혜가 없잖아요. 여러분 안에 마음이 피폐하고 공허하잖아요. 눈에 보여지는 세상 앞에 무너지잖아요. 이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겠대요. 그러면 이제는 우리는 뭐 해야 돼? 행하실 것을, 나타낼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안에 모든 죄와 사망의 것들을 몰아내야 돼. 그리고 그 안에서 자유케 되면 오늘 여기에서 말씀하는 모든 천국과 에덴과 같은 축복이 우리의 삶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이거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살아계셔서 다시 역사하심으로 다시 일하시는 게 아니라 이전부터 이후까지 처음이요 나중에 알파요 오메가가 되시는 그 아버지를 우리가 믿으셔서 이제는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를 다시 세우셔서 하나님이 나타내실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거예요. 그러니 이 첫날에 주여 이 한 주를 나에게 보여주옵소서. 이 한 주 동안에 나에게 그것을 하나님이 나타내심을 보고 내가 찬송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나에게 달라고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고백하면 하나님 오늘 이 말씀 그대로 여러분에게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